이천십육 년 팔월 삼 일 드디어 디씨의 사활이 달린 영화 수어사이드 스쿼드가 개봉합니다. 빌런들로 이루어진 히어로 군단 수어사이드 스쿼드. 여러가지로 알려진 캐릭터도 많지만 생소한 캐릭터들이 대부분인데요. 오늘은 수어사이드 스쿼드에 소속된 빌런들의 스토리를 간단하게 요약해보겠습니다. 이 스토리는 코믹스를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영화와 다른 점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캡틴 부메랑은 호주에서 태어나 미군 양아버지와 호주인 어머니 밑에서 자랐고 양아버지에게 자기 자식이 아니란 이유로 학대를 받으며 자라납니다. 이런 캡틴 부메랑에게 한 가지 재능이 있었으니 바로 투척에 능하다는 것이었습니다. 캡틴 부메랑은 이를 악용해 범죄를 저질렀고 플래시에게 잡혀 분노의 빌런이 됩니다. 참고로 디씨의 드라마에서는 그린 애로우의 빌런으로 나오게 됩니다. 데드샷은 고담의 슬럼에서 살고 있었는데 옆집에서 벌어진 총격전에서 가족을 잃었고 복수하기 위해 사격 실력을 연마합니다. 그리고 결국 가족을 죽인 범죄자들을 one shot two kill로 잡아내어 복수에 성공. 이후 그들의 두목에게 스카우트되어 범죄자가 됩니다. 참고로 그의 능력을 살펴보면 총알이 박힌 자리에 총알을 다시 박아넣고 탄환의 도탄각을 계산하여 도탄 사격을 하는 등 신기에 가까운 사격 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근접전에서는 다소 약한 모습을 보입니다. 데드샷은 배트맨 시리즈의 빌런이지만 미드 애로우의 빌런으로 출연하고 있습니다. 할리퀸은 젊은 나이에 아캄 수용소에 부임한 장래가 촉망받는 여의사였으나 조커에게 흥미를 가져 조커를 치료하려 합니다. 하지만 역으로 조커에게 공감하게 되면서 조커의 탈옥을 돕고 조커의 사이드킥이 됩니다. 이후 조커가 점점 미쳐가는 모습을 보이자 조커에게서 떠나 히어로가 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할리퀸의 스토리는 계속해서 바뀌었기 때문에 앞으로도 어떻게 바뀔지는 모르겠네요. 여담이지만 조커는 할리퀸을 이용하기만 할 뿐 사랑하지는 않습니다. 원래는 평범한 화가였지만 오래된 성에서 알 수 없는 존재와 접촉하면서 힘을 얻었고 인챈트리스로 변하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인챈트리스라 외치면 인챈트리스와 평범한 인간을 오갈 수 있으며 순간이동 등의 마법을 사용합니다. 어렸을 때부터 무술을 익히며 성장한 그녀는 마세오, 타케오 두 형제에게 사랑을 받게 됩니다. 카타나는 마세오를 선택했지만 타케오는 이를 인정하지 않고 소울테이커라는 검을 얻어 마세오에게 결투를 신청해 승리합니다. 이 일로 인해 마세오는 사망했고 분노로 인해 카타나가 소울테이커를 집자 그 안에서 마세오의 목소리가 들려왔고 체계적인 훈련을 받아 미국으로 넘어간 뒤 카타나라는 이름으로 히어로 활동을 하게 됩니다. 카타나는 수어사이드 스쿼드에 협력을 요청받아 합류한 케이스입니다.
조금은 생소할지도 모르는 영웅 파이어스톰의 빌런으로 첫 등장했고 파이어스톰을 잡으려다 실패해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절대 끊어지지 않는 밧줄을 무기로 사용하며 밧줄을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여담이지만 사실 생계를 위해 사람을 죽이는 암살자라고 합니다. 선천적으로 피부가 악어처럼 딱딱해지는 병을 가지고 태어났으며 외모에 대한 컴플렉스가 심해 살인미수 사건을 저지르게 되고 이후 살인자의 길을 걷게 됩니다. 점점 이상적인 사고가 불가능해진 킬러 크록은 결국 식인까지 하며 정신도 악어처럼 변해가고 있습니다. 킬러 크록은 배트맨 시리즈의 빌런이며 게임 아캄버스 시리즈의 개근 출연을 했습니다. 무당에 의해 부활한 옛 서부의 영웅으로 갱전쟁에 개입해 자신의 힘을 사용하여 한 가족을 불태우게 됩니다. 이에 엘 디아블로는 죄책감을 느끼고 경찰에 자수해 자신의 정신이 죽기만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능력은 악마의 능력을 가지고 있지만 선한 마음을 가진 히어로라고 할 수 있겠네요. 군인 집안에서 태어났고 뼛속까지 군인으로 훈련받아 여러 장비와 조종술에 능한 군인입니다. 상부의 지시에 따라 수어사이드 스쿼드를 통제하기 위해 그 팀에 합류하게 됩니다. 이렇게 오늘은 수어사이드 스쿼드의 팀원들을 알아봤습니다. 빌런이 아닌 몇 명도 끼어 있었지만 빌런이 주가 되는 집단인 수어사이드 스쿼드. 과연 이번 작품은 자살닦기가 될지 디씨 확장 유니버스를 살릴 발판이 될지 정말로 기대가 됩니다.